네, 안녕하세요. 왕심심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호전된 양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 원래 그리던 그림대로 좀 이어갔는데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 또 이어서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분석 시간, 그리고 오늘 신규 추천 종목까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왕심심 주식 투자는 비영리 목적과 영리 목적을 동시에 추구하려 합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영리 목적은 참고해 주시고, 저희 증시 일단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까지 살펴볼게요. 자, 일단 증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14일날 기존에 지지받고 있던 5일 이평 추세와 매물 추세, 그래서 대략 2400대죠. 이 라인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하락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 22평 상향 추세까지도 밀고 내려가면서 바닥권에 변형 까마귀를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 흐름 같은 경우는 예측 드렸던 대로 W 찍고 이렇게 다시금 투봉 잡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 그게 아니면 이 박스를 좀 그려나갈 수 있겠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갭 띄우고 지금 양봉 하나 형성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단 흐름상으로는 상승형 쌍바닥을 찍는 상향 추세다 라고 기대를 일단 해볼 수는 있습니다. 네, 요즘 카카오게임즈를 비롯해서 주식 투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기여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코스피 기대를 좀 이어보시면 좋겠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하면서 현재 단중기 신고가 경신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물대가 굉장히 좀 두터웠고, 그 매물대 돌파 후 지금 2단 매물대 형성 과정 중에 있는데, 지금 추세가 상방이기에 900까지 돌파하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여기서 이제 천장을 좀 형성하면 쉬어갈 수 있는데, 천장 가능성이 이때 좀 있었어요. 그죠? 근데 형성하지 않고 추세 라인 잡고 상방 이어가는 모습. 그래서 지금 추세면은 크게 문제없이 일단 900에 대한 도전을 한번 이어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저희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 간단히 살펴보고 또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은 저 일단 8월 24일부터 31일까지 드렸던 종목 같은 경우 총 최고 수익률이 256% 나왔고요. 하나 손절이 있었고 18승이었습니다. 그래서 94.73% 승률을 기록을 했었네요. 그리고 이제 8월 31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오늘 월화수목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형이고, 알테오젠, 네, 이날 8월 말에 드렸기 때문에 이만큼 급등을 좀 이어왔죠. 그리고 넷마블 역시 좀 크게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삼강 MNT. 삼강 MNT 같은 경우는 기본 차익 도달하고 지금 약간 천장 조짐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라인을 좀 찝어드리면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15,600 정도 라인, 네, 이거 종가 기준 이탈하게 되면 좀 쉬어가거나 아니면은 완전히 좀 폭삭 밀릴 수 있는, 이렇게 해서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가거나 그것도 아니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진약품, 이게 이제 진짜 대박이 좀 났는데요. 추천드린 이후에 지금 이틀 연속 대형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오늘 터는 게 맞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제이씨현 시스템, 네, 매수 드린 이후에 8% 반등을 이었었습니다. JW 신약, 네, 오늘 반등을 강하게 보여줬죠. 한국카본, 네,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어제 드렸던 종목 중에는 알테오젠 아직 안 갔습니다. 그죠? 추세가 굳건하기 때문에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 오늘 크게 터졌고요. 이노와이어리스 못 갔죠. 대형 포장, 네, 못 갔습니다. 좀 아쉽게 밀리는 감이 있었습니다. 리스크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좀 참고를 해 주셔야 되는 대형 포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저희가 8승 0패 일단 기록 중이고요. 그래서 승률 100%고 총 수익률은 113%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제 저희 무료 추천 및 종목 분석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저희가 한번 봐야 되는 종목은, 네, 첫 번째 종목은 한화솔루션 되겠습니다. 한화솔루션이고요. 굉장히 익숙한 종목이 되겠죠. 제가 최근에 한화시스템을 한번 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익숙하실 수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럼 한화솔루션 어떤 기업인지 저희 차트 한번 살펴보긴 할 텐데, 그 전에 저희가 기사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한화솔루션 연관 검색어를 한번 보시면 뭐 카카오, 두산퓨얼셀 등등 내용이 있고요. 일단 기업 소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케미칼과 태양광 해가지고 소재 분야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65년도 처음 설립되어 있는 기업이고요. 74년도에 코스피에 상장이 되었고 2000년 1월에 사명을 변경한 바 있습니다. 현재 한화의 계열사로 자리 잡고 있고 대표가 3명 등재되어 있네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한화에 대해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한화솔루션 자체의 매출이 이렇게 높은지는 좀 몰랐습니다. 매출액이 10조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현재 평균 연봉 1억대, 괜찮은 회사네요. 그죠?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왔던 뉴스 하나를 체크를 한번 해볼 텐데요. 뭐 일단 헤드라인 보시면 환경 비즈 같은 경우는 대박친 니콜라 투자로 글로벌 수소 인프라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한국판 뉴딜 수혜 기대감 이런 내용도 있고 태양광 수소 그린 산업 있습니다. 이 중에 이거 한번 볼게요. 맨 위에 있는 뉴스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한화솔루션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보시면 3분기 실적 프리뷰 나와 있는데 보시면 분기당 쿼터당 2조 정도, 10억, 100억, 1000억, 조 2조가 넘는 그런 매출액과 또 영업이익 또 조대가 나오고 있죠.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현재 에너지 토탈 서비스 사업자로 변모 중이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태양광 시장에서 발전소 건설과 전력 판매 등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태양광 관련해 가지고 긍정적인 요소가 기대가 되고요. 뭐 니콜라, 미국 니콜라 관련해 가지고도 좋은 소식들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히 니콜라 태양광 관련 기업으로 저희 한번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를 살짝 한번 해보면 그린 뉴딜도 있고요. 그리고 뭐 니콜라도 있고 뭐 수소, 태양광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화솔루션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최근 주가 보시면 굉장합니다. 3월달에 코로나 포스트가 닥치게 되면서 주가가 9,000대 해가지고 2만원 가까이에 유지되고 있던 박스 추세가 모든 지지 이평 라인들을 뒤엎고 폭락세로 전환되었고요. 이때 깔려있던 역배열이 하방으로 워낙 강하게 치우쳐 있었고, 단기적으로 저항을 강하게 받던 5일 추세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속 하락 가능성이 예고된 상황에서 바닥권 좀 특이 동향이 일어났고 5일선을 회복하면서 추세는 다시금 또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에 형성되었던 역배열과 이평 라인들의 저항세들 그리고 매물벽 또 구름대까지 해가지고 좀 강하게 저항으로 작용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뭐 15,000대, 17,000대 강한 저항이었는데 결국에는 다 돌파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장기 이평과 단기 이평의 크로스 그리고 구름대 소멸로 인해서 상향 흐름은 조금 더 고도화되었고요. 이후에 22평 라인이 하단으로 받쳐주는 모양새까지 이뤄냈습니다. 그러던 찰나 이제 최근 들어서는 조금 더 강하게 가고 있는 모습인데 관련 테마들의 양상이 좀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화솔루션의 오늘 반등이 조금 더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는 측면이요. 일단은 뭐 첫 번째로 차익도 굉장히 좀 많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도 좀 많이 터진 편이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폭의 대형 급등폭과 또 대형 거래가 최근에 일어나지 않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상승은 어떻게 보면 좀 시작에 불과했다 라고 보여지는 측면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라인들이 모두 상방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중기적인 흐름까지도 결국에는 뭐 21선을 타고 쭉 올라가게 되면은 당분간은 적어도 이 부근에서 횡보 이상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크게 문제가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홀딩을 하실 여지가 있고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목표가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목표가는 고로 지지라인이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홀딩이 맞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지지라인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고, 현재 뭐 단기적으로 5일선을 좀 탈 가능성도 있겠지만 이 종목의 특성상 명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21선 단중기 접근하시는 분들은 이 노랑선, 보라색의 선보다는 노랑선인 21 이평 라인을 참고하셔서 대응을 일단 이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기존 홀딩 분들께는 21선 종가 기준 이탈 없으면 홀딩 제시드리고요. 목표가를 한정하시기보다 라인 이탈 없으면 홀딩 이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단타 매수 추천을 드릴 텐데 그 대응에 맞게 짧게 접근을 이어보시면 좋겠네요. 자, 신규 매수 들어오실 분들은 현재 45,700원 주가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45,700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 40,000원 손절 대응 노려주시면 좋겠고, 단기 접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최소 목표가는 일단 3% 최소 목표로 잡고 접근하시는데, 그 이상은 이제 여러분들의 재량에 맞게 올바른 대응을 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단중기로 만약에 신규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추세를 지켜보세요. 지켜보시다가 이 22평 라인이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그럼 주가는 뭐 급등도 하다가 약간 밀릴 수도 있겠죠. 그럼 이 라인과 접점되는 이런 구간 포인트 있죠. 네, 그 구간에 신규 매수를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저희가 체크를 해볼 종목은 대한뉴팜입니다. 대한뉴팜이고요. 대한뉴팜 관련해가지고 차트 분석하기 전에 역시 기사 먼저, 종목에 대한 정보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대한뉴팜 이렇게 초록창에 검색을 하게 되면은 연관 검색어부터 일단 티나는 정보들이 쫙쫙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랄록시펜 그리고 덱사메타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또 해충 관련주 이런 내용들도 보실 수가 있죠. 그 외에도 이제 오늘 투기 소식이 또 있는데 일단 기업에 대한 내용부터 살짝 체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84년도 설립된 기업이고요. 동물약품 사업, 제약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현재까지도 이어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12년도에는 바이오 사업에 진출을 하였죠. 그래서 현재 업종 같은 경우는 동물용 의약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장이 2002년도 이어졌다는 게 여기 쓰여있죠. 매출액이 1000억대가 넘는 대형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헤드라인들 한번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제약주들이 좀 일방적으로 좀 반등을 이어온 가운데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백옥주사로 불리는 루치온주의 판권을 두고 라이트팜텍과 대한뉴팜의 법정 공방이 마무리될 전망이라는 뉴스가 5일 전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가장 이슈가 된 부분은 이 부분 같습니다. 히드로코르티손, 이름도 어려워요. 히드로코르티손 성분 함유 히티손정 유통. 네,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2015년도 식품안전처 여기서 허가를 받은 의약품 히티손정 같은 경우 히드로코르티손, 그냥 히드라고 <laughs> 하겠습니다. 네, 이 성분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의약품으로 제조 유통을 이어오고 현재까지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류마티스성 장애와 알레르기 질환, 호흡기 교원성 질환 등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조금 다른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히드로와 스테로이드제 약물 이런 부분들이 중증에 시달리고 있는 코로나 환자의 사망률을 낮추는 것에 효과가 있다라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20% 정도의 사망률이 감소했다, 이런 내용들이 발표되고 있죠. 그래서 현재 관련 종목인 대한뉴팜이 코로나 관련주로 떠오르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환자에게는 효과가 거의 없고 남용 시 해가 될 수 있다라고 WHO에서 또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자, 대한뉴팜이고요. 오늘 그래서 이제 급등세를 이었는데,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의 좀 매집 패턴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는 측면이 좀 있고요. 코로나 때 한번 떨구긴 했습니다만 물량 테스트를 하면서 보시는 것과 같이 매물대와 또 양의 구름대 이 저항을 한번 형성을 하면서 간을 한번 봤고요. 이후에는 밀집 이평 배열 라인을 저항으로 해서 횡보 흐름을 이어가는데 바닥권은 지속 상방을 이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밀리려는 그런 움직임이 없었던 측면이고 또 가고자 하는 마음이 좀 강했던 측면이었는데 거래가 바닥을 치게 되면서 어느 정도 매집도 좀 의심이 되었고요. 이후에는 바로 항아리 차트를 형성을 하면서 비커처럼 결국에 기존에 있던 음의 이 구름대를 모두 돌파하고 기존에 있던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평 배열들 역시 하단으로 깔게 되면서 급등을 좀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윗꼬리가 강하게 형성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물리셨던 분들이나 기존에 홀딩하고 계셨던 이 분들이 여기서 차익을 굉장히 좀 많이 하시는 경향이 나타났고요. 동시에 또 매물벽도 두터웠기 때문에 14,000대와 15,000대 강한 저항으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종가 기준 돌파하지 못하면서 쉬어가는 포인트를 형성했고, 다시금 거래가 없는 쌍바닥 차트를 형성하는 구간에서 매집이 다시금 의심이 되었고요. 이후에 반등 시 14,000과 15,000을 역시 못 뚫었는데 오늘의 반등 같은 경우는 뚫었습니다. 이게 좀 의미가 다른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최고 고가를, 신고가를 단중기적으로 경신을 또 했기 때문에 흐름상 2차 랠리를 이어가고 기존에 있던 14,000 저항을 박스로 본다면 박스 상단을 돌파해서 흐름을 이어갈 확률이 높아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단기적으로 대응을 일단 노려보실 분들은, 근데 종목의 특성상 단기적인 부분이 좀 강하긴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14,000 종가 손절 대응 이어가시면 좋겠고요. 이게 더 많이 갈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코로나라는 호재가 이제 또 흔한 측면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기보다는 일단 단기가 유리한데, 그렇게 본다면 이러한 부분대 정리를 좀 짧게 짧게 잡고 단타 스윙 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가져가실 분들은 14,000 잡고요. 흐름이 상방으로 잘 이어지면 15,000이 다음 저항이 되겠죠? 네, 이렇게 대응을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규 매수를 이제 노리실 분들은 14,750 이하 매수 들어가 주시고요. 현재 13,100원 종가 기준 손절 대응해 주시고 최소 목표가 3% 잡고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방송이 좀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자, 세 번째, 네 번째 종목은 조금 빠르게 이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월덱스고요. 월덱스 오늘 단중에 신고가 경신까지 성공하는 차트를 좀 그려왔고요. 보시면 바닥세가 안정적으로 형성이 되면서 지지 라인을 모두 받고 있고요. 기존의 매물벽이 뭐 그렇게 두텁지 않게 형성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돌파한 양상이죠. 그러다 보니까 추세가 상방으로 좀 기울어질 텐데, 한번 직선 추세 각도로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바닥세를 다지고 있고, 동시에 고점도 계속 이렇게 확장 중이에요. 그래서 뭐 패턴상으로는 원래 이어가던 패턴 그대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 또 굉장히 거기에 잘 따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대로면 14,000 부근이 지지라인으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단중에 접근하시는 분들은 지금보다는 조금 밀렸을 때 매수 접근을 노려보시는 게 좋은 종목이 되겠고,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한번 튀면 어느 정도 최소 횡보 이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가 뭐 자주 말씀드리는 비유이긴 합니다만, 달리는 차가 제동하면 제동하는 거리가 생기죠.
그로 인한 단기 차익을 저희가 노려볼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홀딩 분들 중에, 자, 월덱스라는 종목이고요. 단기 단타 치실 분들은 뭐 적당히 정리를 좀 고려해 주시고, 좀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단중기 분들은 네, 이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라인 쭉 따라서 네, 하단이 이탈 없으면 계속 홀딩을 이어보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15,800원인데요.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 현재 13,850원 손절가입니다. 손절가. 최소 목표가 3% 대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월덱스 같은 경우 간단히 한번 기사 체크도 해볼 텐데, 자, 간단히 보겠습니다. 반도체 관련 기업이 되겠고요. 매출액이 1,000억대 넘게 나오는 기업입니다. 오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또 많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반도체 장비, 소부장 관련 기업들이 좀 상승하는 모습이 있고, 뭐 엄청 특이한 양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테고사이언스 되겠습니다. 테고 같은 경우는 기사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테고사이언스는 말 그대로 사이언스라는 이름이 있는 것처럼 생명공학, 뭐 피부세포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2001년도 설립된 기업인데 당시에는 화상치료를 목적으로 한 목표를 좀 이어가고 있었는데 14년도 상장이 되었고 현재 63억대 매출액이 조금 저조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실적 성장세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또 바이오주 대체로 올라라는 기사가 있는데 이거 한번 클릭해보고 보겠습니다. 오늘 바이오들이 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대체로 다시금 바이오 랠리가 좀 이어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바이오들이 좀 오르긴 했습니다. 뭐 같은 내용이고요. 특이 이슈라기보다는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좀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히 체크하고요. 테고사이언스 추천 및 분석을 한번 드려볼 텐데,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매물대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죠.
네, 이 3만 이하부터 해가지고 좀 36,000대까지 매물벽이 굉장히 좀 강하게 포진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그걸 오늘 돌파 마감했고요. 전고점 뚫고 현재 단기적으로도 상승형 쌍바닥 추세 잡았고요. 조금 더 보면은 이렇게 역삼산을 형성을 하면서 바닥권을 안정적으로 잡고, 또 이때 같은 경우는 십자 캔들을 하나 형성하기도 했죠. 이런 도찌 하나하나 형성하면서 추세가 다시 상방으로 이어질 수 있게 증시와 상관없이 좀 강한 노력을 이어왔고요. 또 이때 같은 경우도 상승 기하를 좀 형성하는 모습이었죠. 네, 뭐 그 외에도 장악하는 모습, 또 장악형에 대한 확인 차트, 그리고 윗꼬리로 인한 35,000 저항, 여러 가지 보실 수가 있는데, 핵심적인 부분은 상한가를 형성한 이후에 강한 이 박스 저항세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바닥권마다 히든 포인트를 형성하면서 고점을 높여갔고, 그 고점은 결국 35,000 저항이 귀속됐는데, 이 저항을 현재 돌파한 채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2차 랠리가 충분히 가능한 포인트에 이르렀다 해서 긍정적인 접근을 이어보실 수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지금 이대로면 일단은 62평 잡고 가는 게 바람직합니다. 종목의 특성상 이 초록색 선 있죠. 네, 기존 홀딩 분들은 좀 길게 가실 분들은, 자, 단타 먼저 말씀드릴게요. 단타 대응하실 분들은 3.5만 종가 기준 손절 대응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길게 가실 분들은 61선 보세요. 61선이 계속해서 좀 올라올 텐데, 라인들이 올라오게 되면은 35,000에 또 수렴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62평 라인 종가 이탈 없으면 홀딩 지속적으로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거는 목표가보다는 지지라인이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홀딩이 맞습니다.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36,100. 오늘 방송이 좀 많이 길어져서 빨리 끝낼게요. 너무 길어지면 또 그렇죠. 36,100 이하 매수고요. 손절가 32,050입니다. 최소 목표 3% 잡고 개인 재량에 맞게 대응을 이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의 아니게 좀 방송이 길었는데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